청나라 그 관리가 올 때마다 엄중한 감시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삼 년차 되면서 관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얘네 피곤해. 질린다. 전화. 죽입시다, 이거. 그 왕이 어떻게 그 그래도 백성들 눈이 있지 그 우리나라를 찾은 표류한 외국인을 죽이나? 방법이 있습니다. 또 한 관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 네덜란드인이 덩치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일 대 일은 안 되고 조선 군사 둘, 하멜 한 명, 일 대 이로 똑같은 무기를 주고 검투사 경기를 시키는 거예요. 하멜이 죽을 때까지 <laughs> 일 대 이로.
아,
그러면 이건 공정화되는 거예요. 무기가 같으니까.
그게 뭐 공정해, 일 대인데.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그건 아니죠.
예, 그래서 왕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음. 어.
어, 그건 아니고 그냥 전라도로 귀양 보내는 걸로 마무리하자. 그래서 이제 귀양을 보내고, 귀양하면 굶어 죽잖아요. 한 달에 사십 킬로그램씩 쌀 받다가 삼십 킬로그램씩 왕이 보내줬대요, 계속. 그리고 그 돈은 국고가 아닌 효종의 내탕금, 자기 돈, 자기 재산으로 보내줬다.
개카로. 응. 어.
마음씨 좋은 왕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전라도에 도착한 여기는 하멜 같은 경우는 그 잘해주던 효종이 돌아가시고요. 현종이 왕이 됩니다. 현무 씨 혹시 현종?
현종.
암기왕이시잖아요. 주입식 암기왕. 현종 하면 딱 키워드 있잖아요.
힌트 좀 주세요. 현종은 뭐 기억이 나는 게 별로 없는데.
현종.
힌트.
무슨 논쟁? 상복과 관련된 논쟁.
예송 논쟁인가 그런 게 있지 않았나?
야.
아, 아, 난 전혀 기억이 없었는데 저쪽은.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효종이 북벌에 집착했잖아요.
네. 네.
근데 급사를 해요, 이분이. 급사를 한 뒤에 현종 때가 오면서 북벌 운동은 사실상 쑥 들어가요. 예송 논쟁이 뭐냐면 임진왜란, 병자호란 겪으면서 양반들 막 도망가고 실망스러운 모습을 하잖아요. 양반의 권위가 떨어지니까 기득권이 권위를 찾으려고 의도적으로 예법, 뭐 족보, 복법 이런 걸 막 이렇게 공론화시키는 거예요. 이거 갖고 나라가 뒤집힙니다. 현종은 이들을 잊은 거예요. 아니 지금 눈앞에서 막 전국이 뒤집히고 난리가 났는데 전라도로 유배 보낸 그 서양인들이 기억이나 나겠냐고요. 철저히 방치된 거예요. 이 사람들의 운명은 새로 부임하는 사또의 성향에 따라 천국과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고생한 얘기가 여기서부터 다 나와요. 고생이 된 게 또 이제 천육백육십 년부터 대기근이 됩니다. 삼 년 동안 비가 안 와요. 눈앞에서 수천 명이 죽어나갑니다. 그리고 조선 백성들이 나무 껍질 벗겨먹고 도토리 빻아먹고 칡뿌리 씹어먹고 이러고 굶어 죽어 가는데 여기는 외국에서 온 외국인들을 누가 챙겨주겠냐고요. 너무 이 사람들이 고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기근 때문에 이 사람들이 또 다 찢어져요. 그래서 하멜은 여수 쪽으로 보내지고 다른 일행은 또 뭐 순천, 남원 서로 피눈물을 흘리면서 헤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여수 쪽으로 보내졌는데 하멜이 또 이제 마음씨 나쁜 그 사또를 만나서 고생 엄청 해요. 그래서 이런 대목이 나와요.
그렇게 거의 십 년의 세월이 지나요. 현무 씨 같으면 살 수 있겠어요?
살아야죠.
살, 살아야죠. 그건 맞는 말씀.
살아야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거기 그냥 그러고 살 거예요? 아니면 탈출, 삼 차, 삼 차 탈출 해야죠.
그 탈출해야죠. 아, 무조건 해야죠. 음.
그래서 하멜이 돈을 모아요.
음.
모아서 조선에 온 지 이제 십삼 년째 되는 그 해에 이제 감시도 조금 소홀해졌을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밤마다 술 먹고 밥 먹고 하는 친구인데 얘한테 부탁을 해요.
음.
우리 옆에 섬에 섬 좀 사오려고 하는데 내가 돈이 좀 있거든? 배 하나만 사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이 고마운 친구가 수소문을 하더니 배를 사온 거예요. 배가 마련이 된 겁니다.
어.
그래서 삼 차 탈출 계획이 준비가 됩니다. 그런데 브레이크가 걸려요.
또?
배 주인이 찾아왔어요.
음.
배 다시 내놓으라고.
왜?
중개인을 거쳐서 판 거잖아요.
네네.
근데 서양인들한테 들어갔다는 소리를 듣고 이놈들 탈출하면 난 사형이다.
음.
또 탈출하려고 그러지? 다시 내놔, 이렇게 된 거예요. 그 현무 씨 같으면 어떡하시겠어요? 하멜이면.
돈을 더 얹어줘야지.
몇 배?
두 배. 콜.
어,
마음의 통.
어. 아유, 지금 살아야 되는데요, 지금 뭐.
정답이에요.
아, 그럼요. 두 배?
네.
어? 어?
야.
아니, 나는 진짜 하멜로 빙의가 된 거예요.
세배하긴 좀 아깝고.
<clears throat> 네, 세 배는, 네. 세 배는 좀 그렇고.
어. 그래갖고 거기 횟가닥 한 거예요, 선주가.
어.
그래서 책에 뭐라고 기술되어 있냐면 마을 사람들이 수근수근수근 하는 거예요. 야, 도망가려는 것 같아. 쟤네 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니까 안심을 시키려고 일부러 저녁을 같이 먹고 막 술도 먹이고 그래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일찍 재우고 달밤에 성벽을 넘어서 배에다가 생필품을 싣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쌀,
그게 그 혼자?
아니 그 일행이.
일행이 한 서른 몇 명?
네.
그중에 그 순천하고 막 그 남원 나뉘어져 있었잖아요.
어.
거기에 연락을 해서 또 다 모았어요.
그래서 한 열 명 되나?
여덟.
여덟 명.
여덟 명.
그러니까 제목에도 여덟 명이라고 나오는.
모아가지고
또 많이 죽기도 했고.
어딘지도 모르고 뭐 그러겠지.
네, 그 사이에 많이 죽었고.
그렇죠. 그래갖고 여덟 명이 쌀하고 식수하고 이런 것들을 성벽을 넘어가지고 배에다 싣는데 달빛이 조명이 돼줬고요. 하늘에 떠있는 별들은 우리를 응원하는 듯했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배에다 싣고 동이 트기 전에 그때 배를 확 타고 빕니다. 그러면서 배를 타고 쓱 나가는데 갑자기 시커먼 물체가 앞에 나타난 거예요.
아.
조선 군함이에요.
아.
여기서 하멜은 숨도 쉬지 못합니다. 꾹 참고 가는데 우리 배가 바람을 타고 지나가는 동안 다행히 조선 군함에선 아무런 인기척도 없었어요. 지나칩니다. 지나치고 이제 동이 터오르고 우리는 자유다라고 날개를 피려고 하는데 어이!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뒤돌아봤더니 조선배야.
어떻게?
우리를 부르는 거예요.
어.
현무 씨 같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잘 지내셨어요? <laughs> 여기 여기 좀 물고기 좀 낚으러 왔습니다.
나 끌어왔습니다.
잠깐 잠깐 나왔다고. 어, 잠깐 나왔습니다.
잠깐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어?
예?
하멜이 이랬으면 하멜 표류기는 쓰여지지 않았을 거예요. 하멜은 어. 지체하는 순간 끝이다. 부르는데 무시하고 젓기 시작합니다.
아.
젓기 시작해요. 그래갖고 나중에는 이 돛을 올리면 눈에 띌 수가 있으니까 돛도 내리고 노루만 저어가. 노루만 계속.
아.
그래서 조선의 그 끝점이 사라지는 순간 마음을 놓은 거죠.
음.
이제 우리는 탈출했다. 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일본까지 가는데 조선 사람들이 그랬어요. 일본 가면 몽둥이로 때려 죽인다고 걔들.
어.
그 임진왜란 때 그렇게 잔인한 애들이라고. 그랬는데 그렇게 잘해주더래요.
왜?
아니, 네덜란드인들은 이미 익숙하니까.
아, 익숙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거기는 일본의 책임자를 만나는데 십삼 년 전 하멜을 처음 만났던 효종하고는 전혀 다른 상황이 연출됩니다. 여기는 일본 관리는 하멜한테 하루 동안 오십사 가지의 질문을 합니다. 제주에서 서울은 얼마나 먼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조선인이 가지고 있는 무기와 군사장비는 무엇인가?
야.
전라도에선 얼마 살았어? 그리고 식량과 의복은 어떻게 조달했고 그곳에서 죽은 사람은 몇이나 되는가에 대한 질문 오십사 개가 책에 낱낱이 큐 앤 에이로 다 나와 있어요. 하멜 표류기에.
와.
이게 당시 조선과 일본의 새로운 문물을 접하는 다른 점이었습니다. 이상이 저 핸드릭 하멜이 십삼 년 이십팔 일 동안 겪었던 일입니다. 자, 제가 고향에 돌아가면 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고향 사람들은 제가 겪었던 십삼 년 이십팔 일간의 일을 믿어줄까요? 여기까지가 하멜 표류기의 이야기였고요. 이상은 역사 읽어주는 남자 설민석이었습니다.
네.